자, 햇님쌤입니다. 오늘 아, 계속해서 본문 이제 또 다른 에피소드 들어보죠. 고등학교에서 성공하기 위한 조건, 이제 조언이었는데 앞쪽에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마라. 그냥 나와 나를 비교해라. 즉 예전의 나에 비해서 내가 얼마나 나아졌냐를 알면 되는 것이지 남하고 비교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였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두려워하지 마라고 했네요. 뭐를? Speak up, 의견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하는데 목소리를 높여서 말을 하는 거야. 자기 의견을, 자기 주장을 하라는 거죠. 자, 들어보죠. 자, 너는 공유하니 너의 의견을 뭐에서? 단 토론에서. 그러니까 의견을 공유한다는 게 자기 의견을 낸다는 거겠죠, 결국에는. 아니면 너는 단지 stay 하니, 머물러 있니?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나오죠. 이 어떤 상태로 머물러 있다라고 할 때 stay 다음에 형용사를 써주는 거예요. 부사를 쓰면 틀립니다. 즉 silently 하게 되면 틀리다라는 거. 단순 암기니까 기억해 두시고. 자, 너는 아니면 단지 침묵하며 머무르니, 그리고 간직하니, 유지하니, keep은 항상 유지하다로 해주시고, 그것을 너 스스로만. 그것은 뭡니까? 너의 의견이겠죠. 너는 네 의견을 내는 사람이니 아니면 그냥 침묵하고 혼자만 가지고 있니? 이 정도의 뜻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중 많은 사람들, 여러분들 중 다수처럼 나도 종종 발견했어요. 내 자신을 두 번째 집단에서 발견했습니다. 두 번째면 뭡니까? 얘죠? 여기 다음에 이쪽이니까. 그러니까 뭐야? 그냥 의견 안 내고 나 혼자만 가지고 있는 그런 스타일이었다. 즉 speak up을 하지 않는 편이었다는 거죠. 한 작은 블랙홀이, 자, 나의 안쪽에 있는 한 작은 블랙홀이 삼켰어요. 내 목소리를. 때 내가 고려했을 때. 자, 고려하다는 항상 뒤에 이렇게 동명사하고 조합합니다. 의견 내는 것, 동명사 뭐 하는 것, 의견 내는 것을 고려했을 때. 즉, 아, 나도 의견 한번 내볼까? 하면 내 안에 작은 블랙홀이 내 목소리를 삼켜버려. 그러니까 뭔 말이야? 의견 내기가 무섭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그 결과들이 뭐에? 여기 좀 잘 보셔야 되겠네요. 또 형태. 자, ridicule은 조롱하다입니다.
근데 이걸 먼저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뭐가 됐어? 수동태가 됐어. 조롱하는 게 아니라 조롱당하다가 된 거죠. 거기에 동명사를 만들어서 조롱당하는 것이 된 겁니다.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조롱당하는 것의 결과들. 혹은 또 이게 틀린인데 이렇게 써서 틀리다를 만들고 다시 동명사를 만들어서 틀리는 것의 결과들이. 자, 그래서 종합하면 조롱당하거나 아니면 틀리는 것의 결과들이, 주어 복수예요. 그러니까 was 아니고 were. 그 결과들이 있었다. 항상 내 마음속에 있었다. 언제나 틀린 말 말해서 에이 병신아 이렇게 조롱당하거나 아니면 그냥 맞았다 틀렸다 하는데 너 틀렸어 이렇게 하는 것의 결과가 언제나 마음속에 있었다. 그러니까 두렵다는 거죠. 자, 그러다가 뭐 후에 한 어떤 일이 있었어. 이제 특별히 히트면 열인데 가열하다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써서 수동형으로 만든 가열된 대화 이후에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이러다가 어느 날 수업 시간에 엄청 토론이 가열된 때가 있었어. 그때 나는 물었다. 나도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지금. 내 스스로에게. 아니, 나는 I 그다음에 이게 be afraid of면 뭐를 두려워하다죠. 나는 도대체 뭘 두려워하는 거지? 나는 왜 병신같이 말을 못하지? 그러니까 나는 was scared. scare는 무섭게 하단데 내가 무서워했다면 이렇게 수동태로 늘 만들죠. 영어의 감정 동사들은요. 그러니까 나는 두려웠다. 뭐라는 걸 두려워했냐? 뭔가 나쁜 것들이 일어날 거라고 두려워했던 거야. 그러나 나는 절대 생각하지 않았던 거야. 뭐에 대해서는? 좋은 것들에 대해서는 생각 안 했어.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해서 뭔가 칭찬을 받는다든지 친구들이 주목해 준다든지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늘 내가 말하면 뭔가 이 나쁜 일들이라는 게 뭐겠어요? 이 조롱당하는 거나 뭔가 틀리거나 말했는데 이런 것들이겠죠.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봐 두려워했던 것이었다. 근데 때 내가 notice 알아차렸을 때 다른 사람들이, 자, 여기 taking 형태주의, 다른 사람들이, 그리고 이거는 또 단어로도 봐야 돼. take risk는 위험을 무릅쓰다.
같은 말도 알아야 돼요. Take chance. 이게 기회를 잡는다는 게 아니라 위험한 줄 아는데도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딴 사람들도 틀릴까봐 두려운 건 마찬가지일 텐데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있는 거. 아이엔지의 뜻은 언제나 뭐라고? 하고 있는 거라고 해서 여기서 시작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있는 걸 알아차렸을 때, 그러니까 나는 무서워서 안 하는데 딴 사람들은 위험을 무릅쓰고도 하더라 이거죠. 이걸 알아차렸을 때 나는 알았다. 뭐라는 걸 알았어? 내가 할 필요가 있었다는 걸 알았어. 똑같은 걸. 똑같은 게 뭐죠? 위험을 무릅쓰는 거겠죠. 똑같은 걸 할 필요가 있다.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모르면 큰일. 뭐 하기 위해서. 똑같은 거 하나 더. So as to. 그 다음에 participate 뭐죠? 참여하기 위해선 나도 똑같이 해야 된다. 위험하더라도 무릅 써야 된다 이거죠. 많은 사람들은 이것도 scared니까 많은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목소리 내기를. 그러나 그들 중 a lot of니까 많은이잖아요. 다수는 합니다. 그것을 이번에는 목소리 내는 것이겠죠. 목소리 내는 것을 해요. 어쨌든 두려워하지만 해요. 어쨌든. 왜냐하면 그들은 생각하니까. 그게 자, 그게 목소리 내는 거죠. 그게 worth하고 이렇게 명사를 쓰면 뭐 할 가치가 있다. 근데 그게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위험해도 충분히 가치가 있, 있다고 생각하니까 사람들은 하는 거야. 나도 해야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나는 떠났다. 나의 이 안락 구역이라는 것을 떠났다. 편안한 구역이죠. 근데 이 안락 구역이라는 건 이 안락 구역이라는 말보다 이게 무슨 뜻이냐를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안락 구역이라는 거는 내가 잘하는 분야. 이미 내가 이미 잘하는 분야라서 두렵지 않은 분야예요. 하는 게.
그러니까 봐봐. 어, 이 나의 comfort zone을 떠났다라는 얘기가 무슨 뜻이 되냐면 이게 오히려 좋은 말이야. 내가 원래 잘하니까 잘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위험해도 내가 무서운 거라도 해보겠다 이거예요. 편안한 구역을 떠났다고. 그리고 시작했어요. 뭐 하기를? 목소리 내기를 이제 나도 시작했습니다. 그래 나는 성장했다. grow의 과거형이죠. 지적으로 성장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성장했어. 이게 사회적으로 하는 게 사교적으로 이제 사람들하고도 잘 사귀게 됐다 이거죠. 이렇게 하니까. Express 표현하다. 하고 요렇게 썼을 때 우리는 보통 한국어로 하면 뭐 함으로써라고 하면 해석이 좋아요. 표현함으로써 내 자신을 더 명확하게 표현함으로써 나는 더 지식이 많아졌고 사교적이게 되었다 이거죠. 자, 나는 더 가까워졌어요. 친구들에게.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꾸며주고 어떤 친구들? 좋아했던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얼마나 공개적이게 내가 얼마나 공개적인지를 좋아했던 친구들. 즉, 어, 열려, 얼마나 열려있냐를 좋아하는 그런 친구들과 가까워지게 되었다. 어, 그렇죠. 여러분, 누구랑 사귀는데 열려있지 않다? 이런 거는 싫어하죠, 사람들이 보통. 그래서, 어, 좋아했던 친구들인데 뭘 좋아했던? 내가 얼마나 열려있는가 하는 걸 좋아했던 친구들에게 가까워졌다. 자, 이제 나는 가지고 있다. 더 많은 사람들을 하고 중요한 게 나왔죠. 여기. 더 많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일단 관계사야. 근데 어떤 더 많은 사람들? 내가 내가 이야기할 수 있고 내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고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어. 그런 더 많은 사람들. 자, 관계사 지식이 하나 필요합니다. 여기 너무 중요하거든요, 지금. 관계사를 정할 때에는 이 선행사가 뒷문장에 어떻게 있었냐를 찾아야 된다고. 늘 어떤 모습으로 있었냐를. 나는 이야기할 수 있어. 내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어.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어.
여기에 그 사람들 해봐야 연결이 안 된다고. 내가 배울 수 있어. 내 아이들을 공유할 수 있어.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어. 사람들. 안 된다고. 그러니까 뭐야? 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그 사람들과 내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고, 그 사람들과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더 많이 가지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여기에 이렇게 있다는 걸 알았어. 그럼 여기 이제 뭐라고 써야 되냐를 할 때 이것만 지울 수 있어요. 이것만. 그럼 문장은 with에서 끝나면 여기에 들어오는 건 뭐가 되냐면 명사만 사라졌으니까 관계 대명사가 와야 돼. 근데 선행사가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he가 아니라 him 이런 식으로 써야 되잖아. 즉 목적격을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면서 목적격. 그게 뭐겠어요? whom이 와야 돼. 그런데 뭐를 할 수가 있냐? 여기에서 with까지 사라졌다 이거예요. 지금처럼. 그러면 whom 앞에 with도 올라갔다고 봐요 또. 됐어요? 그래서 결론. 여러분들은 뭘 보셔야 되냐면 여긴 지금 with whom인데 여기 뒤에 학교 선생님들이 with 한 다음에 마침표를 찍어 놓을 수 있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에 뭘 써야 돼? whom을 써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whom은 뭘로도 써도 맞냐? who로도 써도 맞아. 그 다음에 또 뭘 써도 되냐? 생략해도 돼. 목관대니까. 알겠어? 그런데 여기에 with whom이 와 있다면 그럼 여기 뒤에는 with가 사라져 있어야 된다 이거죠. 알겠죠? 너무 중요해서 길게 얘기했습니다. 이제 문제를 많이 풀면서 이 경우를 보게 될 거예요. 자주. 자, 기억하라. 위험을 무릅쓰는 것은 주어죠. 동명사 주어. 너 자신을 표현하는 것. 역시 또 동명사죠. 너 자신을 표현하는 것에 위험을 무릅쓰는 것은 극단적으로 이게 rewarding이 보람 있는. 그럼 보람 있단데 can까지 붙여서 보람 있을 수 있다. 예상치 못한 방식들로. 너가 지금은 이게 얼마나 좋은지 예상도 못하겠지만 이거 해보면 정말 좋을 수 있다. 정말 보람 있을 수 있다. 자, 다음 장 넘어왔습니다. 이제 세 번째 조언이에요. 사용하라. 에너지를 뭐에다가? 무엇을, 그러니까 이걸 그냥 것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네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다가 에너지를 써라. 이런 말은 아니 네가 통제할 수 없는 거에는 에너지를 써봤자 헛된다고. 그러니까 네가 할 수 있는 거에만 에너지를 써라 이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봅시다. 자, 이거 때라고 할게요. as는 뜻이 많죠. 내가 어, work through 하면 지금 통과해 간다 이렇게 할 거예요. 그냥 모아서. 내가 통과해 갔을 때 내 이 학년을, 그래서 어디 속으로 통과해 갔어? 내 삼 학년 속으로. 그러니까 영어식 표현이에요. 내가 이 학년을 통과해서 삼 학년으로 갔을 때 대학에서 칼리지 그랬을 때 나는 가졌어요. 더 많은 문제거리들을 하고 밸런싱 여기 형태 잡기. 쌤이 뭐라고 그랬냐? 항상 아이엔지의 의미는 하고 있는 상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문제를 가졌다 하면 아직 시작하지도 않은 게 to부정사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미 끝난 게 이디라고 그랬는데 시작하지도 않았거나 이미 끝났는데 그걸 하느라고 문제가 생기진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have trouble 다음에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할 때 뭐 하는데 문제가 있다 하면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엔지를 걸어주는 거고요. 그러면 나는 더 많은 문제를 가졌다. 균형 잡는데 밸런스. 학교와 개인적인 삶을 균형 잡는데 문제가 생겼다. 나는 이런 would는 뭐 하곤 했다 이렇게 할게요. 나는 흥분하곤 했다. 불안해하곤 했다. 걱정하곤 했다. 그리고 지루해하곤 했다. 이거 다 내가 그런 거니까 이렇게 수동형으로 써줘요. 이디로. 감정동사. 내가 그런 거. 남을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모두 한 번에. 이 모든 감정들을 한 번에. 그리고 또 다른 때에는 분리시켜서. 그러니까 이런 감정들이 다 복합적으로 느껴지거나 아니면 하나하나 느껴지거나. 그러니까 지금 그냥 마음이 복잡하다 이거예요. 자, 나는 또 exhausted, exhausted면 지친이죠. 내가 나는 지치곤 했다. 때 내가 have to면 해야 한다죠. 과거형이니까 써야만 했을 때 보고서를 나의 코스 이럴 때 수업이라고 하시고 수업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여기 일 번 잡을게요. 중재하다. 중재해야만 했을 때 이게 해야만 했다랑 결합돼 있으니까 한 재앙을 친구들 사이의 재앙이니까 뭐 싸움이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삼 번이야. 이게 다 had to에서 나와야 되니까 원형으로 지금 다 맞춰줘야 돼. had to 원형, had to 원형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반응해야 했을 때 그 댓글들에 내 온라인 저널, 내 온라인 뭐 블로그 같은 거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내 온라인 저널에 온라인 일기에 누가 댓글을 쓸 때, 이거에 대답해야만 했을 때. 즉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뭐냐. 위에서 뭐라 했어요? 내 개인의 삶과 학교의 삶을 균형 잡는데 어려움이 있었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걸 학교의 삶이죠. 숙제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친구들 사이에 싸움 나면 말리기도 하고, 내 개인적으로 또 막 쓰는 거 블로그 같은데 막 누가 뭐 하면 막 거기에 댓글도 달고, 즉 되게 바빴다는 거예요 지금. 알겠죠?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했을 때 되게 지쳤다 이거죠. 근데 나는 drowning, drown이 익사하다예요. 물에 빠져 죽는 거죠. 그거를 ing를 붙여서 이렇게 비동사랑 썼으니까 진행형이죠. 나는 익사하고 있었어. 바닷속에서. 뭐의 바다냐? 진짜 바다는 아니고 책임들, 근심들, 불안들의 바다에서 나는 빠져 죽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건 이럴 때였다. 내가 읽었을 때였다. 한 기사를, 단순한 통찰력이 담겨있는 기사를 읽었을 때였다. 이제 이때 뭔가 깨달음이 온 거죠. 이 기사의 내용을 이제 소개를 할 겁니다. 자, 그 기사는 충고했다. 나에게 그리라고. 두 개의 큰 원들을 그리라고. 근데 뭐와 함께? 내 자신과 함께. 그 중앙에는 내 자신과 함께. 아마 이제 미리 얘기하자면 이런 모양입니다, 지금. 두 개의 큰 원인데, 뭐, 하나, 그 다음에 더 큰 게 있고 더 적은 게 있어요. 두 개의 큰 원. 그리고 중앙에는 뭐가? 나. 이렇게 있다 이거지. 그래서 더 작은 원은, 그러니까 이거죠, 이제. 더 작은 원은 나의 원이야. 영향력의, 나의 영향력의 원이야. 그리고 나는 가지고 있어요. 직접적인 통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는, 뭐에 대해서, 그것들에 대해서는, 그 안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건 이 더 작은 원입니다, 지금. 자, 그러니까 결국 어, 이 안에는, 이 작은 원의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일들이 이 안에 들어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얘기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를테면 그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이란 게 뭐냐? 땡땡. 내가 뭘 먹지? 그리고 뭘 마시지? 어떻게 내가 행동하지?
혹은 무엇을 내가 하지? 학교 끝난 뒤에? 이건 내가 결정하는 거야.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더 큰 원은 이제 이거죠. 더 큰 원은 수동태죠. 분리입니다. 나의 원이라고. 뭐에? 근심의 원이야. 그러니까 작은 원의 이름은 뭐야? 내 영향력의 원이고요. 큰 원은 내 근심의 원이야. 즉 것들. 내가 뭐 하는 것들? 그것에 대해 걱정하는 것들. 하지만 have no direct control이니까 직접적인 통제력을 가지지 못하는 것들. 그것에 대해서. 예를 들면 이 통제를 못하는 것들이라는 게 뭐냐? 나는 어떠한 직접적인 통제력도 가지지 못해요. 뭐에 대해서는? 어떻게 내 교수님이 반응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나의 리포트에. 그러나 나는 자, 요거 우리가 보통 이제 일반 동사 앞에 이렇게 do나 does나 did를 쓰는 경우는 동사 강조라고 하죠. 네, 정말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내가 그러나 나는 정말로 가진다. 통제력을. 뭐에 대해서는? 그 양에 대해서는. 연구의 양에 대해서는. 어떤 연구? 내가 하는 그걸 위해. 그거는 리포트죠. 그러니까 자, 리포트가 내가 실제로 내야 돼. 근데 내가 그걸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연구, 조사를 하느냐 하는 건 내가 하는 일이야. 내가 통제력을 가질 수 있어. 근데 그렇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했다고 하더라도 점수, 교수님이 몇 점 주느냐는 내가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게 교수님이 결정하는 거라고. 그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야. 내가 최선을 다했어. 다시 돌아가서 했을지라도 그거보다 더 열심히 했을 수는 없다. 근데도 그렇게 했는데도 이제 교수님이 몇 점을 줄까 이걸 걱정을 하느라고 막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 있어. 이건 내 손을 떠난 거죠, 이제. 그러니까 그런 거에 에너지 써봤자 뭐 할 거냐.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믿는 것이 이게 동명사 주어예요. 뭐라고 믿는 것? 모든 것은 있다. 나의 영향력이 원 안에 있다. 라고 믿는 것은 이게 동사입니다. 남겼다. 나를 어떻게 스트레스 아웃이 스트레스 주단대요.
스트레스, 이게 그냥 수동이에요. 수동형 지금. 스트레스 받게 남겨두었다. 그러니까 모든 건 다 지금 이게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있고 이게 있는 건데 엄연히 이 안에 있는 것들이야 내 맘대로 되지만 이 안에 있는 건 내 맘대로 안 되는 건데 이런 것들까지도 내 안에 있다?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스트레스만 준다 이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지치게 남겨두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통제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까도 나왔죠. by ing니까 함으로써. 이거 낭비하다죠. waste, 쓰레기. 낭비함으로써, 더 적은 에너지를 낭비함으로써, 아까 나의 근심의 원에 더 적은 에너지를 낭비함으로써 나는 투자하다죠. 투자할 수 있었다. 더 많은 에너지를 것들에, 관계대명사, 어떤 것들, matter가 중요하니, 중요하다예요. 중요한 것들에. 자, 그러니까 쓸데없이 에너지 써봤자 안 되는 것들에 에너지 쓰지 말고 되는 것들에 집중 투자를 하자 이거죠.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안 해요. 더 이상 안 해. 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 뭐에 대해서? 뭐라고 내 친구들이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거는 내 문제가 아니라 친구들이 결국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나는 내 자신의 행동들에만 집중합니다. 나는 불안해하지 않아요. 뭐에 대해서? 무엇이 있을지, 있다라고 할게요. 테스트에. 즉 뭐가 시험에 나올지. 그리고 대신에 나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나는 투입한다. 모든 노력을 이해하려고 그 개념들을, 그 개념들 자체를. <coughs> 자, 이제 나는 오직 넣는다. 나의 정신적 그리고 육체적 에너지를 어디에다가 넣어? 나의 영향력의 원, 근심의 원이 아니라. 즉 건강하게 먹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수고해요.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에만 내 에너지를 넣는다. 네, 여기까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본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